안녕하십니까, 췌드방입니다. 일단 성직자라면서 보일 듯 안 보일 듯 순백이 시스루 스타킹으로 낭심을 가격하여 잘 보지 않으면 모르는 뿌띠 언더부부로 성직자라는 직책에 걸맞은 모습을 가진 이번 페비 픽업이 일주일도 남지 않은 시점인데, 여태까지 페비를 사용하면서 뽑아도 될지 또는 무수과금 분들이 가지고 가도 될 만한 캐릭터인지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 페비 스펙부터 보시죠. 에코가 더럽게 안 나와서 보다시피 세팅이 좋진 않습니다. 페비가 출시하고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여러 컨텐츠에서 굴려보고 파티도 여러 개 넣어보면서 사용을 해봤는데, 무수과금 유저분들 중에 만약 금이가 없다 라고 하시면 가지고 가실만 하고, 금이가 있더라도 충분히 챙겨갈 만한 메리트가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일단 얼굴이 좀 빵싼 거 제외하면 흰색 스타킹이 생각보다 매력적이고 활공시 보이는 스타킹 라인과 스타킹 위에 살짝 보이는 그 속살 부분이 진짜 미치는 매력 포인트. 장난이고, 일단 세팅 비례 데미지가 생각보다 잘 나와서 놀랐습니다. 광채 세트에서 치약 20%를 챙겨주는 옵션이 있어서 그런지 대부분의 딜러들이 최소 치약을 70% 목표로 세팅을 해주는데, 저는 50대 후반의 세팅으로 top 또는 페어에서 나름 준수한 점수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클이 엄청 쉽습니다. 파회패라던가 벨회패, 현재 상황에서는 딜을 몰아받는 하이퍼 캐리형 파티가 페비의 메인 세팅이다 보니 극한의 딜을 뽑기 위한 장리와 음림 킥사처럼 어렵고 머리 아프지 않고 그냥 정해진 사이클만 돌리면 된다는 장점이 있어가지고 뉴비분들 또는 명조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사용하기 정말 좋은 캐릭터 같아요. 그리고 장점이자 단점으로 현재 캐릭터들 중에 광학 옵션 활성화는 회랑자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폐회가 고정되어 사용이 되는데, 다른 캐릭터라면 장난감 요원을 뽑아줘야 하는 경우가 있지만 그런 거 없이 지금 상황에서 바로 키워주기만 하면 사용할 수 있는 방랑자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기 같은 경우에도 생각 이상으로 전무 효율을 안 타는 캐릭터로 금이나 카를로타 같은 경우에는 전무 효율이 높다 보니 전무가 아닌 경우에는 딜파이가 조금 많이 깎이는 경우가 있는데, 페비는 금이나 카를로타에 비해 전무 효율이 높지 않아 가성비 있는 메리트를 가지고 갈 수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장점만 있으면 너무 뽑고 싶고 뽑아야 하는 캐릭터일 것 같지만 장점만은 아닌데, 엔드 컨텐츠 기준으로 조금 말씀을 드리면 top에서는 현재 접대가 진행 중이기도 하고 단일 몹들 상대로는 좀 강한 모습을 확실하게 잘 보여주는 친구기도 한데, 페어처럼 여러 몹을 상대해야 되는 경우, 광학 스택을 쌓지 못하는 경우, 또 여러 웨이브로 전투를 하는 경우 많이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딜이 대부분 광학 10stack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거의 무조건적으로 회랑자의 10stack을 필요로 하지만, 웨이브의 경우 기존 사이클로는 회랑자가 몹 전부에게, 그리고 새로 나오는 웨이브의 적들까지 회광 스택을 넣어주기 힘들고 스택이 없으면 곧 데미지로 직결이 되기 때문에 아직 스택 관련 부분에서 도움 줄 수 있는 캐릭터의 한계가 보여집니다. 여기가 아까 말했던 회랑자 사용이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추후에 젠니 또는 페비 서포 모드 같이 여러가지 포맷이 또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앞으로 나올 캐릭터들에서 또 추가적으로 광학을 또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들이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미래시적인 부분에서의 페비는 나름 밝은 미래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회랑자를 주축으로 메인 딜러로 가지고 쓰다가 만약에 젠니라던가 다른 이제 회광 딜러 캐릭터들이 나와서 그 친구들을 조금 더 돋보이게 해줄 수 있겠다 싶으면 그때는 이제 서포 세팅으로 바꿔서 진행을 하게 되면 아마 거기서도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총평으로 뉴비분들이나 메인딜이 없다 혹은 세 파티 세팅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뽑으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 미래시가 정말 나쁘지 않고 전무 효율이 크게 높지 않으니 여유가 있거나 장리 브랜드를 가지고 가지 않으실 분들도 캐릭 명함 정도는 뽑아서 한 번씩 사용해보시는 거 진짜 나쁘지 않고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진짜 페비는 거짓말 안 하고 유명한 스타킹. 오늘 이렇게 픽업이 얼마 남지 않은 페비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많이 피력해봤고, 영상이 만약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번에 조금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근데 페비 스타킹.